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옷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자가 되지 말고 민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삼 일 못 박혔다가 부활하셔서 이제 그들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제 아들은 이 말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도대체 믿으지 않아요. 역사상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분 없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들이 문을 꼭 잠가뒀는데 그 잠겨둔 문을 열고가 아니고 그냥 쑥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부활의 몸은요, 이 땅에 지배를 받지 않아요. 예. 그런데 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장 확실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교회 나와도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저도 과거에 그 집사 때 이게 잘 몰랐어요. 사실은 뭐 죽으면 뭐 천국 간다 막 이런 막연한 생각이죠. 그런데 내 앞에 가장 영광스러운 미래가 확실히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경의 일관된 하나님 말씀은요, 이 땅이 아니란 겁니다. 이 땅이 아니에요. 제가 저 이번 화요일도 고려 교도소 갔지만은 꼭 제가 교도소에 가서 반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제사가 참 바뀌지 않습니까? 내가 이번에 있다가 다음 가면 또 석방하고 또 새 사람 들어오고 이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세 번 삽니다. 세 번의 인생이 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의 열 달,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의 삶이 백 년 미만, 백 년이 될지 백 년 넘게 사는 사람도 간혹 있지만은 이 땅의 삶을 태어나자 태아로서 생을 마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예. 그런데 이 땅의 삶이 얼마나 살 것인가를 아무도 모르지만 이 땅의 삶은 앞으로 다가올 그 영원한 삶을 위한 뱃속의 태아가 이 땅에 태어났을 그런 생명이에요. 그렇게 이 땅은 너무나 모순이 많아요.
여러분, 그거 그대로 끝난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이 그날에 다 정리가 된 날이 옵니다. 정리가 됩니다. 역사의 악한 자들, 그 짧게 악하게 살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제가 여기 눈을 뜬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운명이 아니고 뭐 국가 탓하고 부모 탓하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선택, 선택. 내가 선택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바라보는 미래는 뭡니까? 결국은 죽음 앞에 다 무너지는 겁니다. 다 무너져요. 징기스칸도 자기의 죽음 앞에서 자기 시신을 파헤쳐 해치갈까 싶어 그게 불안해가지고 천명을 동원해가지고 무덤 만들고 그 무덤을 아무도 안 보이도록 징기스칸이 만드는데 끝나고 난 다음에 이들이 혹시나 말을 할까 싶어서 그 천명을 모조리 다 죽였습니다. 지금도 징기스칸이 묻힌 거 모르는데 인생이에요. 유럽까지 다 정복했던 세계 최대 정복자 징기스칸도 자기가 죽으니까 그 시신 하나를 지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결코 곧 무너집니다. 무너지지 않는 확실한 그 우리의 미래가 뭐냐면요, 부활신앙이에요. 부활. 로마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십자가에 달렸다는 거죠. 또한 우리 의롭다 하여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어요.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이걸 믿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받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드리라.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 이 땅에요, 이 땅의 영광을 바라보는 많은 교회 나오는 성도도 이 땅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저는 그거 바라보지 말라는 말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아, 구원이 뭐냐? 내가 부활의 영광에 들어간다. 여러분, 좀 있으면 다 결별해요. 이 몸도 흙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 몸, 애지중지한 이 몸도. 그렇게 구리면 많이 발랐는데 다 이거 몸도 다 돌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부활의 믿음을 심어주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십오 장 일 절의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 이 절. 자, 여러분 구역공과 이 번 있죠? 한번 보십시오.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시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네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이 게바는 아람어로 베드로의 이름이 게바입니다. 아람어입니다. 열두 제자에게 보이셨다. 부활하신 예수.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한다고 말씀한 기록 그대로 이루어지신 겁니다. 그대로. 근데 예수님이 제자 가운데서 이 부활을요 도무지 믿지 않았어요. 혹시 자기도 죽을까 해서 겁이 나가지고요 문을 꼭꼭 예수님처럼 자기들도 예수님이 제자라 해서 그래서 문을 꼭 걸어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 보고 그냥 깜짝 놀랐죠. 아니 부활하다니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됩니다. 왜 그걸 모르시나요? 그런데 그 후에 도마를 만났습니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이러니까요, 도마가 뭐라 하냐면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그 손을 내 옆구리에 그 손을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 나 못자국 보고 옆구리 창 찔린 거 보고 다리에 못자국 보고 다 봐야 믿겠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한 게 말도 아니다. 팔 일이 지나자 제자들이 다 모였는데 도마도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도마, 도마가 없는데 도마 그 마음 모를까요? 다 알아요. 이십칠 절 보니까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가 말했습니다. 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여러분, 이게 오늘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구절입니다. 아니 보고도 믿기 어려운데 보지 않고 믿는다니.
여러분, 본다고 다 믿을까요? 예수님이 무덤을, 예수님 무덤을 지키고 있던 로마 군인이 있습니다. 무덤을 다 지키고 있는데 예수님 부활할 때 막 지진 나고 땅이 흔들리고 그 무덤에 있는 큰 돌, 막아놓은 그 돌들이 굴러 떨어지니까요. 이 경비병들이요, 죽은 사람같이 됐어. 우와, 드디어 이게 헛소문이 아니구나. 근데 이 경비병들이요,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요, 이걸 가서 그 당시에 예수님 못 박아 죽이던 그 종교 지도자 있지 않습니까? 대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 이들이 가가지고요, 예수님이 지금 부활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활했냐? 깜짝 놀라는 게 아니고요, 절대로 이 말 하지 마라. 돈을 듬뿍 넣어줬어요. 지금 돈 좋은 거 아닙니까? 별로 안 좋아요? 돈 듬뿍 넣어주면서 절대로 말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을 딱 닫았어요. 왜? 부활한 그 모습보다 돈이 힘이 더 있어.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이 시신을 훔쳐갔다는 것까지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부활했다는 것은 얼마나 충격입니까? 안 믿는 사람은요, 감당이 안 돼요. 저도 우리 교회요, 수많은 기적을 체험하고도 지금 교회 안 나가고요, 불신자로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보지 않고도 얼마든지 믿을 수 있는 것은 이 부활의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 말씀은요, 바로 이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보지 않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요? 아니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이 세계보다 하나님은요, 너무나 엄청난 분이기 때문에 우리 눈은 안 보이지만 이 자리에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말할 뿐이죠. 오늘 우리 복음성가 이런 찬송 불렀죠. 주 하나님 내 마음속에 어제나 오늘도 어딜 간지 어느 때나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제가 놓칠 때가 있어요. 내가 불안할 때 보면요, 주님이 내 옆에 없는 것 같아. 아, 문제, 환경만 내 옆에, 아, 너무 힘들어요. 그때 저는 잃었던 주님을 찾습니다. 내가 옆에 있다. 아멘입니다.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한 주간 동안요, 주님 없는 한 주간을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요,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주님, 제 마음이 이렇군요.
제가 요즘만큼 마음이 힘들 때가 없습니다. 주님은 아셔요. 제가 여러분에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근데 제 삶 가운데 주님이 점점 점점 커져요. 너에게 나가면 내가 누구냐? 내가 너 곁에 있다. 우리는 사람 따라 움직이고 내 감정 따라 움직여요. 주님이 그걸 기뻐할까요? 로마서 팔 장 오 절 보니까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 생각이 육신의 생각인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인가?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미 부활은 기정사실입니다. 왜? 말씀대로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삶은 곧 끝난데 언젠지 몰라요. 기정사실이에요. 우리 앞에 그 영혼의 시간 펼칠 때 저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당신이나 나나 착하고 중된 종까지는 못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악하고 게으른 종 되지 말자. 하나님 나를 버립니다. 하나님이 제가 하는 모든 걸 보잖아요. 너 참 악해. 너 말이 악하고 너 행동이 악해. 하나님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느껴져요? 근데 그렇게 행동할 수 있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No. 그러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 없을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했으나 사랑하는도다. 보지 못했지만 사랑한다. 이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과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게 우리의 부활이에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뭔지 압니까? 이게 성경 말씀 그것뿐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다. 여러분, 이 성경은 우리가 지금 이 성경에 기록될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이천 년 지났습니다. 누가 보고 믿어요? 어떤 사람은 뭐, 어, 뭐 귀신도 보이고 볼 수 있어요. 천사도 보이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보여야 됩니다. 이 말씀.
조금도 의심 없이 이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체로 보이는 분이 아니고 말씀으로 보이신 분이에요. 어떤 사람이 신실하다 할 때 뭡니까? 말이 신실한 사람이에요. 말을 왔다 갔다 하지 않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신실한 사람이에요. 그때 그때마다 말 바꾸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입에 나오는 건 전부 거짓말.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냥 숨 쉬는 거 외에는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 아닙니까? 말씀 그대로 정확하게 이루시니까 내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런 행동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날 거야. 그래서 심대로 거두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고 이걸 가지고 내 삶에 그대로 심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이냐 나냐 둘 가운데 하나예요. 왜? 하나님을 따라 결정하냐? 내가 좋은 대로 결정하냐 이거예요. 내가 결정할 때 내가 하나님이요. 내가 이 신도 믿고 싶고 저 신도 믿고 싶고 이렇게 해서 그건 모두 다 결정권은 납니다. 참, 여러분, 히브리 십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느니 선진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요. 믿음, 하나님 말씀 믿는 거예요. 바라는 것들의 실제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입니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대로. 그 우리는요, 하나님 막 그냥 자기 마음대로 믿고 막 복달라 하지 않는, 그게 미신이에요. 그게 미신이에요. 이 말씀 그대로 믿고 그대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 회개하라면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 없어요 지금. 지 마음대로 살고 복달라는데 이게요, 예수 푸닥거리입니다. 아니에요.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 실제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것이다. 믿음으로 모든 세가 하나님 말씀으로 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이 보이는 세상은요, 나타나지 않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쭉 보니까 믿음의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 믿음입니까? 하나님 말씀 믿는 거예요. 반드시 그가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그대로 됩니다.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나. 여러분, 지금 제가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성도들이 흔들 때마다요, 그렇게 믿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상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요, 하늘나라 가는 게요, 가장 놀라운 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도 응답 받는 거 있잖아요. 우리 기도하는 거요. 그게 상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데 상이 있을까요? No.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오늘 어버이날이죠. 그죠? 요 말씀 그대로 되는 겁니다. 제가 이걸요 <laughs> 목사가 되고 나서 깨달았어요. 이걸요 목사가 되고 나서 깨달았다니까요. 내가 이 말씀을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얼마나 우리 부모님께 내가 순종하고 복종했을까. 그러면요 이대로 되는 거예요. 이대로. 자, 자녀들 앞 주 안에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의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럼 일 안 하면 하나님 주시는 복을 못 누린다. 신명기에 보니까 제가 한 구절만 택합니다. 부모의 잘못한 자녀는요 하나님이 저주하시다 했어요. 그 요대로예요. 우리 시대 때요 부모의 잘한 자녀는요 찾아보기가요 한 대 별때보다 힘듭니다. 부모에게 마음대로 대합니다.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긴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자녀를요 이 예배당에 내와 이 말씀을 들려줘야 돼요. 듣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요 성경대로 믿느냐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냐 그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한 주간도 내가 성경대로 믿느냐 아니냐 여러분이 지금 이거 알 겁니다. 저는 하나님이 두렵다는 말은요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사는데 어느 날부터요 이게 왜 생명양식이냐면요 이게 생명으로 알고 읽어요. 여러분 교회 나와도 이거 안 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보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구나. 이사야 사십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성경에 이런 약속을 가득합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참으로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런데 두려워하면서도 주님 안 찾아. 놀라면서도 안 찾아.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내가 주님 믿지 않고요 나 더 믿고, 나 주님 믿지 않고요 사람 더 믿어서 자기 능력 더 믿는 거예요. 내가 너 붙들어주겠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 바로 전하니까 시드기야 왕이요 듣기 싫어가지고 감옥에 넣어버렸어요. 요즘 말하는 목사님 감옥에 넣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요 복배를 주는 게 아니고 왕이요 왕 정신 안 차리면 하나님 가만 안 둡니다.
하나님께서 저 이방 나라 포로로 비참하게 끌려가게 만드십니다. 뭐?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이래 좋은데 헛소리하고 있어. 감옥에 딱 넣었어요. 감옥에 들어가니까 예레미야가 힘이 촉 빠졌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주의 종도 기도 안 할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따라합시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서요, 내가 우리 교도소에서 항상 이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일주일만 기도해 보라고 합니다. 한 가지 문제가 일주일 기도하면 어떤 결과가 오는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가 안 되는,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 계신가 아는 게 기도입니다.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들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 이같이 이르노라. 여호와라는 뜻이 뭔지 압니까? I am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나는 영원히 스스로 존재한다. 이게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여호와 뜻이 뭐라고요? I am. 영어가 일 겁니다. 나는 누가 존재하게 한 존재자가 아니야. 영원히 존재하는 영원한 실체다. 그 여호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형상 만들랬어요? 못 만들랬어요? 그렇죠. 이 땅의 모든 신은 형상이 다 있는데 절대 왜? 어떤 형상도 만들 수 없어. 하나님은. 너는 내게 어떻게 해요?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보여주겠다. 너는 왜 기도하지 않냐는 거야. 여러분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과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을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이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이 땅에 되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지으신 일입니다. 정치 돌아가는 거, 내 몸 움직이는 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기 우리가 관심 있는 풀 한 포기, 저기에 잔디 하나, 나무잎 하나, 하나님의 숨길과 손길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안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선함에, 따라합시다. 선함에 감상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오, 이게 그 버릴 것이 없구나. 여러분 어떻게 버릴 것이냐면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이걸 분별하는 겁니다. 예수님 부활했는데 안 했다고요? 손가락 옆구리 안 넣으면 모르겠다고요?
여러분, 도마입니다. 도마. 인도에 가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인도로에 가서 도마가 복음을 전했거든요. 인도 가면 박물관 유물이 하나 있어요. 그 손가락 하나가 있어요. 손가락. 그건 안 쓰고 지금도. 그 보고 온 그게 도마가 예수님 옆구리에 있는 손가락이래요. 아, 별로 안 놀라네. 얼마나 강력한 증거입니까? 이 손가락, 썩는 손가락을요, 예수님의 옆구리에 딱 넣을 때 안 썩었어요. 지금 그것을요, 인도는요, 박물관에 보관하고 있어가지고 그가 관람료를 <laughs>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손가락이 안 썩는 게 아니고요, 우리 삶 전체를 주님 안에 넣어야 됩니다. 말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믿고 싶은 대로 믿지 마세요. 제발. 여러분, 감정에 충실하지 말고 사람 따라가지 마세요. 말씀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말씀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니고데모 찾아왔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람이 진실로 진정에 이르는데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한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거든요. 그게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이에요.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압니까? 지금 저는요, 하늘나라밖에 안 보여요. 곧 끝날 건데 뭐. 여기 딱 눈앞에 와 있어요. 이 세상은 와득하게 와 있고 하늘나라는 있는 둥 없는 둥. 이게 지금 기독교인들이기 때문에요, 그 삶이 그리 고통스러워요. 잘 생각하십시오.